자, 문제를 봅시다. 자, 문제 이렇게 돼 있어. 자, y는 2 한 다음에 sin x 플러스 6분의 파이라는 이런 그래프가 있고, 관찰 구간은 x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이상 그리고 6분의 5파이 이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얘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지. 그럼 역시 그래프부터 그려봐야 되는데, 자, 그래프 그린다고 하니까 우리가 증감조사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지. 우리가 어떻게 돼? 자, 얘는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자, 얘랑 얘랑 어떻게 만나냐, 요 두 함수가 어떻게 만나는지, 응? 응? 얘가 중요한 거지. 그럼 따라서 뭐 어떻게 해? 교점이 어떤 식으로 생기는지, 그치? 그래서 따라서 그래프를 갖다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연립방정식이지. 연립방정식 되겠죠. 그치? 근데 이놈 뭐 굳이 연립할 필요 없고 얘 그래프만 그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은 저놈 주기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 주기가 2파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출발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출발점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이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진폭의 중심, 진동의 중심, 내지는 진동 중심은 0이 되는 거고, 진폭은 2가 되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면은 이 자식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에서 출발하면서 진동의 중심은 바로 x축 이게 되는 거고, 자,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 y좌표가 2까지, y좌표는 2까지 가겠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주기가 지금 2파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2파이인데 지금 자, 우리가 6분의 5파이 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파이란 말이야. 그럼 따라서 요놈의 좌표가 바로 여기다 파이 더하니까 6분의 5파이가 되는 거네. 그러니까 관찰 구간은 어떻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관찰해라. 즉 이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였다고. 그치? 그럼 우리가 이 교점은 일단은 지금 뭐 그래프만 그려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놈 바로 넓이식 만들어 보면은, 자, 넓이식을 봅시다. 구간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높이는 fx 자체가 높이가 되는 거네요. 그럼 따라서 2 sin x 플러스 6분의 파이 그리고 dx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거죠. 연산만 남았어. 그럼 따라서 요거 연산해 보니까 우리가 부정적분해 보니까 마이너스 2 코사인 x 플러스 6분의 파이, 속미분을 나누는데 속미분 1이니까 나눠나 마나죠? 그럼 따라서 부정적분이 이게 되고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 이렇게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좀 빼놓게. 그럼 빼놓고, 자, 6분의 5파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6분의 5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들어가면은 코사인 우리가 0 돼버려. 문제가 너무 쉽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 뭐죠? 마이너스 1이고 얘 누구지? 1이 되는 거죠. 그럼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된 거니까 자, 넓이는 4 이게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되겠죠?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연산 조금 더 복잡해졌을 뿐이야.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수학2보다 덜 짜증날 수도 있어요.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심하게 복잡한 문제는 잘 안 나오니까. 되겠죠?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합니다. 그렇게.